우리 세 배우님께 수어를 한 독장씩, 어, 한 마디씩, 한 낱말씩 배워보면 좋을 것 같아요. 각기 따로 준비하신 게 있으실 수도 있고 또 겹칠 수도 있는데, 먼저 홍경 배우님 이 작품을 선택하게 된 가장 큰 이유인 노윤서 배우님부터 관객분들에게 수어를 한 가지 알려주시면 여러분들도 잠깐 촬영을 멈추시고 수어를 하나 배워보는 것도 부산국제영화제 청설팀과 함께할 수 있는 좋은 경험일 것 같습니다.
아이고. 뭐 하지? 아, 잠깐만. <laughs>
일단 시작하시는 노윤서 배우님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니.
그리고 지금 또 네이버 티비를 통해서 생중계가 진행되고 있어서요.
아, 너무나.
더 많은 분들이 수어를 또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어, 네. 어, 어, 네. 잠시만. 아, 예쁜, 아주 멋진 단어를 알려드리고 싶어서 잠시만. 어, 그러면, 어, 장난스러운 거밖에 생각이 안 나요.
네, 네, 해주세요, 해주세요. 네, 네, 기억에 남는 거.
아니, 뭔가 기억에 남는 게, 네. 아, 어, 고마워. 이렇게 이제, 아, 이, 내 말을, 너 내 말 귓등으로 듣지 이런 말이 있는데, 영화 안에서 그게 이런 수어예요. <laughs> 이렇게 소리가 들어오는데 안 들으니까 이렇게 반, 나가는 소, 수어이고, 그리고 응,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들어 가을이가 이렇게 말을 하는데 이게 이렇게 하는 단어예요.
소리가 다시 나간다.
이렇게 소리가 한 귀로 들어오지만 이쪽으로 나간다. 응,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들어 이런 장난스러운 대사가 네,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듣기 싫은 말을 하는 사람이 있다면 이렇게 음 이렇게 <laughs> 장난스럽게 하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 따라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네. 너 지금 내 말 안 듣고 있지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린다.
네.
네, 그러면은 잠깐 마이크 내려놓으시고 그냥 수어로만 보여주시면은,
이런 이거랑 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 어렵지 않으니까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노윤서 배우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이제 홍경 배우님 차례입니다.
저는요, 오늘 이렇게 많이 와주셨으니까 그거를 한번 해볼 텐데, 어,
어, 네, 네.
네, 서로 마이크 도우미를 네.
어, 지금 음, 오다예요, 이게. 그래서 여기저기서 오셨으니까 와서 와주셔서 많이 감사합니다. 네.
네, 조금 어려우니까 한 번만 더 해주세요. 네.
감사 많이 감사합니다만 할까요?
감사합니다. 음, 그러면 많이 표정은, 표정이 중요해요.
네, 많이.
수어는 손동작도 중요하지만 표정으로 마음을 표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 많은 분들이 배우고 계십니다. 홍경 배우님 감사합니다. 네, 김민주 배우님 어떤 걸 준비하셨을까요?
어, 제가 하려고 했던 걸 두 분이 정말 똑같이 하셔가지고 그러면은 저는 클래식하게
어, 저, 정말요? 아, 네. 어, 홍경 배우님 마이크 도우미를.
너를 좋아한다 입니다.
아,
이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것 같기는 한데.
네. 너를 좋아한다. 네, 그 관객분들 그러면 우리 앞에 계신 청설팀에게 너를 좋아한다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너를 좋아한다. 네, 세 분도 관객분들에게 너를 좋아한다 한번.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독님 혹시
네네.
네, 대미를 장식해 주실 수 있으세요? 수어로?
어, 저도요? 아, 저 사실은 민주 씨가 감기 기운이 있어서
네네, 그럼요. 마이크에 대시고 그렇게 가래를 뱉으시면.
죄송합니다. 네, 민주 씨가 했는데 그 영화를 보시면 사실 저희 영화에 잘 맞는 거거든요. 사실은 나는 당신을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이걸 하려고 했었거든요. 그리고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어, 오늘 여러분들을 만나서 이게 안녕하세요란 뜻입니다. 네. 이게 되게 귀여운 동작이죠.
네, 감독님 감사합니다. 네 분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테이블 정리 잠시 한 이후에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독님도 같이 가셔야죠. 네. 네, 청설팀 오픈토크 이후 사진 촬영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앞쪽에 공식 카메라도 봐주시고요. 네, 저희 무대 위에 일어서서 한번 네 분 같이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나란히 좀 서주시고요. 네, 나, 나란히 서주시고, 네. 네, 객석을 먼저 보겠습니다. 감독님과 배우님들 시선 멀리까지 한번 주시고요. 여러분들 같이 손 흔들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화 청설팀이고요. 청설은 십일월 육일 부산국제영화제 이후에 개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 분 이쪽 오른쪽 끝쪽에 관객분들도 한번 봐주시겠어요? 네. 네, 영화 청설팀의 홍경 배우님, 노윤서 배우님, 김민주 배우님, 조선호 감독님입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는 왼쪽도 한번 관객분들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영화 청설팀입니다.
네, 아까 우리 배웠던 수어로 인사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청설팀을 여러분들 많이 좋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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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설팀이 수어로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돌아서셔서 관객분들과 함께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뒤쪽 조심해 주시고요. 다정하게 네 분 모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뒤쪽에 관객분들 청설팀을 위해서 손을 한번, 네, 네, 청설팀 카메라를 향해서 수어로 인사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마지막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네, 네, 하트도 여러분 몸짓 언어입니다. 네, 하트 보여주세요. 네, 네, 영화 청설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청설팀 인사하고 오픈토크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